서울대학교는 대한민국의 핵융합 에너지 발전의 역사이자 인재 요람의 장소입니다. 서울대 원자핵공학과가 있는 공과대학 건물의 실험실. 그 안에는 각종 기기와 배선, 파이프 등이 복잡하게 연결된 실험장치 하나가 있습니다. 일명 베스트로 불리는 구형 토카막이죠.
그 케이스타나 이런 장치들보다 다르게 원형에 가깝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실제로 구형 토카막이라고 부르는 장치이기도 합니다. 다른 장치들보다 toroidal field coil이라고 하는 것들이 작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절대적인 스펙 자체가 조금 낮을 수는 있지만 같은 자기장 대비 만들 수 있는 플라즈마의 퍼포먼스가 높아서 미래의 핵융합 발전소로도 활용할 수 있을 만큼 기대를 받고 있는 장치이기도 하고요.
국내에 단 두 대뿐인 핵융합 연구장치, 케이스타가 한국의 태양이라면 베스트는 실험실의 작은 태양인 셈입니다.
여기 있는 중성입자빔이라고 NBI라고 하는 불리는 장치인데 여기 이제 케이스타에서도 여러 개 가지고 있어서 플라즈마를 가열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고 저희도 이제 하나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제가 전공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조금 더 돌아오시면 터보 펌프라고 해서 펌핑 시스템들이 위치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도 플라즈마 운전하는 시간이 아닌데도 이렇게 칙칙 소리가 나거나 웅 하는 소리들이 나는데 대부분 이걸 내부에 있는 그 베스트 챔버 내부에 진공 상태를 만들어주기 위한 진공 시스템들이 운전 중이라서 나는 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생들이 연구하기에 만들어진 토카막 베스트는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네, 저희 이게 유튜브에도 올라와 있는 영상인데 저희 장치가 처음에 설치할 때 학생들이랑 교수님이랑 와가지고 설치했었던 영상인데요.
서울대학교의 토카막 베스트는 3년여에 걸쳐 교수와 학생들이 직접 설계 제작한 핵융합 기초연구장치입니다. 이러한 선행연구로 전 세계 대학으로는 유일하게 이터 국제기구의 기술용역 과제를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핵융합 연구의 초석을 다진 곳이자 케이스타의 건설과 운영의 핵심 인재들을 배출해온 산실답습니다. 핵융합에 대한 관심이 거의 없었던 1979년, 이미 교수와 학생들은 핵융합 실험장치를 직접 조립했을 정도니까요.
그냥 무서운지 모르고 그럼 뭐 해보지 하고 아마 했던 그 주역들이 여기 실험실 출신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전통이 저는 이제 아직도 이어지고 있을 거라고 보는데 학생들은 모르죠. 그러니까 시간을 좀 많이 뺏긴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실제 직접 만들어서 해보는 게 중요한 부분이고, 그런 부분들이 아마 서울대학교 원자핵공학과 실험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고 포텐셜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껏 연구하고 실험하며 성장한 젊은 과학자들이 만들어갈 에너지 강국 대한민국의 내일이 기대됩니다.